자, 골라, 골라. 자. <laughs>
<laughs>
자, 골라, 골라. 날이면 날마다 오는 쏘대장 피시방 데이. 오늘 피시방 데이고요.
아,
여러분 골라보세요. 저는 아이스티를 골랐고요. 자, 고르세요.
어? 나 아메리카노 먹고 싶은데?
아메리카노에 자, 간식도 한번 골라봅시다.
방금 밥 먹고 오지 않았어?
약간 뭔가 출, 출출한 소떡소떡 이렇게 가자.
소떡소떡 먹고 싶어. 어.
나 치가 치즈 감튀.
오케이. 치즈 감자.
치즈 감튀 이렇게 시키겠습니다.
오케이.
만 원 나왔습니다.
좋아요. 사오시는 건가요?
네, 제가 사겠습니다. 누나니까요.
아, 누나니까요.
누나니까.
<laughs>
저희는 이제 오버워치를 하러 가겠습니다.
나 근데 옵치 좀 진짜 좀 쳐. 쏘. 나 해켰어.
핵했다고?
어, 보, 한번 보여줄게.
나 신고할래, 신고할래.
한번 보여줄게. 어, 아, 저, 저 고장나가지고 해.
아, 껐나 보네.
다시, 다시 킬게.
어. 그 죄송한데 할 때마다 옆자리인데 계속 찔려가지고 옆에서 너무 선생님 너무.
<laughs> 아, 죄송. 여기, 여기 자리가 좀 좁아가지고. 나이스.
저희 음식 먼저 드릴게요. 아메리카노 어디예요?
아, 네, 왼쪽이에요.
요 아이스티, 예, 일단 요거 드리, 먼저 드리고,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맛있는 냄새 나는데?
냄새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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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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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감자튀김 치가 그리고 아이스티 제가 직접 사준 <laughs> 소떡소떡이랑 어, 아메리카노 아마 제가 직접 샀어요.
<laughs> 음.
자, 한번 맛있게 드세요.
아, 잘 먹겠습니다. 일단 게임 끝내고 먹겠습니다. 이 전투를 끝내고 먹을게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 이겼네요, 저희.
음, 이렇습니다. 화이팅.
오케이. 누나 사준 소떡소떡. 음, 맛있다. 아니, 근데 좀 친했는데?
음, 확실히 잘 들어오고.
오버워치 좀 했네. 음, 내 딜러는 어땠어?
음, 몰라? 잘 모르겠어.
보통 예의상이라도 칭찬해주지 않아?
약간 팀원들은 대충 쳐줘?
하지만 묵묵히 또 뒤에서 열심히 하는 약간 그런 스타일.
나쁘지 않아?
평소에 무슨 음식을 많이 드시나요?
음식을 안 먹는 거 아니죠? <laughs>
떡볶이 좋아하고요.
아, 떡볶이. 떡볶이 좋지.
분식 같은 거.
그럼 내일은 부산 떡볶이를 드시는 건?
어, 부산 떡볶이 좋은데, 부산 어묵!
어, 부산 어묵.
부산 어묵이.
부산 어묵이랑 떡볶이.
부산 어묵.
여기가 왜냐면은 해운대가 떡볶이집 하는 데들이 있거든요.
뭐야?
헤헤, 뺏어 먹어야지.
한 입에 오백 원.
뭐라고?
한 입에, 한 입에 오백 원.
한 입에 오백 원 좀 비싼데? 한 백 원? 음. 어, 오백 원 주세요. 오백 원.
소떡소떡 다 먹었으니까 그러면 만 원 주세요.
<laughs> 아니, 소떡소떡 하나에 만 원 하진 않잖아.
소떡소떡 하나에 이천 원이거든요?
하나 이천 원이라고요?
그러니까 다섯 개 먹었으니까 만 원.
<laughs> 아니, 아니 다섯 개에서 이천 원인 거 아니에요? 저희 역시 이 연패 했어요. 패배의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시죠?
오버워치가 딜러워치라는 말이 있어요.
네.
딜러 하셨죠?
아, 근데 저는 딜을 출중하게 잘 넣었어요. 상대보다 만 사천 딜을 더 넣었어요. 근데 우리 팀 탱커가 조금 아쉽지 않았나.
근데 아까 제가 봤는데 피엠씨랑 통화하시더라고요. 통화해서 로드호그한테 끌리고 또 부활해서 또 끌려서 또 죽었어요.
그 기억을 다 하시네요?
당연하죠.
아, 이번에는 통화 안 하겠습니다. 제가 갑자기 통화 와가지고.
열심히 해보세요.
알겠습니다.
잠시 후.
누나, 호구가 자꾸, 호구가 나 괴롭혀.
왜요? 후반에 자꾸 끌리니까 그렇.
아니, 진짜 억까 당하고 있어.
진짜 자몽이에요?
쟤 나 좋아하나 봐.
그 롤할 때 블리츠크랭크한테 자주 끌리죠?
<laughs> 아니, 그거 아닌데. 아, 이번 판은 인정하시나요? 그래도?
아,
파라 나쁘지 않았죠?
파라도 저희 팀이 파라 제발 해달라고 해가지고 막 끝까지 고집부리다가 마지막에 탁 해서 픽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그래도. <laughs> 아, 그래도 마지막에 나쁘지 않았다.
마지막에 좀 잘했어요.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겼으면 된 거죠? 와, 이겼다.
와, 진짜 드디어 이겼네.
어?
아, 어?
오? 허허, 허허.
와, 진짜? 이거 인정, 이거 인정.
한번, 한번 보자.
근데 상대가 두 명이 탈출하고, 아, 상, 두 명이 탈출하고 나머지 팀원들이 오픈했거든요.
아, 내가 탈주 만든 거지. 이걸로 탈주 만들었잖아. 그래도 이제 잘해줬기 때문에 상대방 두 명이 나가게 됐다. 인정?
아니요, 아니에요. 그냥 상대가 서로 욕하면서 싸웠어요.
왜, 왜 아니죠? <laughs> 어쨌든 찐막 이기고 가서 시원하다. 이제 저희는 들어가죠. 피시방 재밌었습니다. 다음에도 또 피시방 와주실 건가요?
아, 네. 일단은 다음에 연락하도록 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들어갑니다.
여러분, 아, 어, 정상님.
네.
오늘 저와 누나와 피시방 일 일 데이트 어떠셨나요?
<laughs> 아, 누나와 피시방 일 일 데이트요. 근데 이제 제가 밥을 사주는 걸 보고, 아, 진짜 누나구나.
누나긴 누나구나.
아, 이게 확실히 누나구나. 약간 이런 누나력을 느꼈습니다.
누나는 다르네.
다음에 또 오버워치 또 하는 걸로.
다음에 또, 네, 또 같이 해요. 안녕.
그러면은 안녕.